일부 해고 목회자와 법률가, 노동운동가 등이 전국 민주기독노동조합 추진위원회를 추진 중이고 팔월 중 이를 가시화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 논란이 뜨겁습니다. 이에 한국교회 언론회는 신적기관인 교회를 사업장으로 착각했다는 제목의 논평을 발표해 교회 내 처우 개선과 교회 내 부조리에 대한 목소리를 내겠다는 취지의 교회 내 노조는 성립될 수 없으며 성공할 수 없다고 분명히 못 박았습니다. 한교원은 지난 이천육 년 사월 서울중앙지법 민사 이십오 부에 부목사와 집사는 근로자가 아니다란 판결과 같은 해 십이월 서울행정법원 행정 십이 부에 교회와 부목사를 사용자와 근로자로 볼 수 없다는 판결을 제시했습니다. 한교원은 교회의 사용자는 담임 목사나 장로, 교인이 아닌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 더 많은 보상을 달라는 것인가라며 세속적 조직인 노조를 통해 더 많은 소득을 얻고 권리를 쟁취하겠다는 건 세상 것들에 집착하는 것이며 이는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단 복음의 본질을 저버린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교회는 사업체가 아니고 성직자가 노동자가 아님은 이미 명백하며 교회 공동체의 신앙 고백과 영적 지도자로도 본이 되지 못하는 것이라며 교회 내에서 목회자들에 대한 처우 문제는 교회 안에서 고민하고 공동체가 합의할 문제지 세속적 노조를 설립하고 민주노총과 같은 외부 권력 집단을 끌어들여 교회를 정치 집단화, 권력화하려는 것은 온당하지 못하다고 강조했습니다.